우리 성우 귀여워.
<laughs> 아, 정말 불편하게 찍고 있어.
볼래?
아, 삼각대 가져올 거야. 아, 진짜 아쉽네.
아씨. 안 돼, 번호 따는 거.
아, 내 남잔데 건들지 마세요. 보이넥스트도어 팬이 사는 법.
짜증나. 진짜 기만이다. 중콘표 있는 여자가 와콘 깔짝대는 거 개꼴보기 싫어.
<laughs> 아, 어차피 사십 분 만에 지금 들어갔는데 의미가 있냐 이거.
나는?
아, 죄송합니다. 뭐 의미가 없지. 내가 사라져서 대기번호나 빨리 빠트, 빠지게 해야겠다. <laughs> 버릴 거야?
브이로그 찍는 거야 벌써?
어. 아, 원래 내 계획은 너 다이소에서 이거 결제하는 것까지 찍는 거였다고. 그래서 다이소 가려고 했는데.
아, 버스 아저씨가 민첩하지 못했어.
아, 어떡해. 차 사고가 났는데. <laughs> 와, 소녀들이 많다.
앨범을 현장 구경을 해?
뭐 앨범 현장 구매하던데? 왜? 포카 받으려고. 포카 좀. 나는 이제 포카에 대한 미련이 없어.
아.
근데 저 원더우전은 내 견이 나왔으면 좋겠어.
아, 주는 건 받아야지. 응원봉 커버 같은 거 안 사?
어?
응원봉 커버 같은 거 안 사?
어, 그럼 진짜 원도어 된 것 같아. 귀엽긴 하다.
아, 목걸이 사만 삼천 원. 아.
팔 아프겠다. <laughs> 너 찍을래? 가방 어떻게 인팁이야.
응.
이렇게 친절한데.
아, 그럼. 나 완전 F야.
어. 그러니까 이렇게 친절한데 어떻게 인팁임?
그럼.
어, 아, 예.
어, 아, 네.
<laughs> 아, 예. 됐어, 이제. 하나, 둘, 셋. 어? 어!
아.
어! 어! 미친! 야!
야, 야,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야! 아! 야, 미친!
와, 야, 미친 거 아니야? 야, 미친 거 아니야?
축하해.
와, 이게 추첨제의 악마 와랄이야.
야, 너 진짜 운 대박이다.
와. 야, 이게 추첨제의 악마 와랄이야.
진짜 일 열도 모자라서 럭키드로 미쳤지.
나 순간 사진 팔해가지고 씨발 이게 뭐야?
어, 나도 나 지금 인쇄 잘못된 거 아니야? <laughs>
<laughs> 야, 이게 와, 대박. 뭐야 이거?
야, 미쳤다.
나 세븐틴도 안 받아보는 걸.
어.
나 원도어 해야겠는데?
아, 진짜 원도 오래 해야겠다. 내가 볼 때 삼 년 동안 이 썰 풀어.
야, 좆됐다. 야, 좆,
내가 그때 콘서트 일 열에 당첨됐는데 내가 그날 <laughs> 내가, 내가 그날 원도어 존에 갔는데 말이야.
좆됐다. 나 원도어다. 좆됐다. 나 원도어네.
<laughs>
야, 미친 거 아니야?
당신은 원도어.
와. 감사합니다. 내가 일, 좌석도 일 층 일 열 돼버리고 럭드도 됐잖아.
어.
다른 콘서트 때 이렇게까지 안 되면 너무 뭐 실망할 것 같다.
아, 배가 불렀네.
<laughs> 그러니까 더 큰 걸 요구할 것 같아.
배가 불러버려.
그러니까.
너 그러려면 올홀 가서 편해야 돼.
에바야, 누구 편하라고. <laughs> 난 사실 그거 뭐지? 아, 보넥도에 입덕한 게 맞거든?
아, 아니 뭐 이거 이- 여기서부터 이야기를 시작하다고?
아니, 끊임없이 선언하는.
아니 이제 더 이상 나를 설득하지 않아도 돼.
아니, 얼마나 내가 잘 생각을 해봤는데 난 입덕한 거 같아.
<laughs>
그니까.
이 얘기를 우리는 한 네 달 전부터 너는 원도어가 맞아 라고 했는데 네 달 후에 와가지고 내가 생각을 해봤는데 하는 게 진짜
근데 입덕한 거 같아. 뭐라 할 말이 없다 야.
가면 갈수록 님은 원도어임 했을 때
아니 철학과를 가면 진짜 잘할 것 같아.
어.
스스로 반출을 되게 많이 해.
아, 뭐라고?
깁생.
어, 깁생을 잘했다.
N이니까 어쩔 수 없지.
근데
철학과를 가서 진짜 잘했어.
어.
점점 님은 원도어임 했을 때 반응이 좀 계속 묘해지긴 했어.
응.
그렇게 보여? 여기까지 왔잖아 이제. 아니야. 그래서 이제 아, 아니라고 이제
처음에는 아, 아니라고 이러고
어.
그래 보여?
원도어다. 좆됐다, 원도어임.
입 조심해.
어. <laughs> 아니, 왠 줄 알아?
너무 흥분해.
목걸이가, 지금 목걸이, 목걸이가 구찌야.
알아본 자도 원도어.
아니, 씨발, 누가 봐도, <laughs> 누가 봐도 집이잖아. <laughs> 누가 봐도 집.
예쁘다.
사만 사천 원이나
아, 그래?
포카가 있어.
나한테 내가 너한테 포카할 테니까
아, 염병하지 마.
어, 랜덤이야?
<laughs>
랜덤이야?
그,
포카 랜덤이야?
세트로 주는 거야?
아니?
아니 근데 목걸이 여섯 개 걸려있는 거 보니까 가짜인 거 같아.
그, 아, 멤, 아, 그거야. 그거, 저거 집을 열면, 그,
아, 이렇게 얼굴 이렇게
공사장님 줄 알아, 공사장님 진짜. 이거 열어서 보고
일하러 가야겠다.
<laughs> 그거야.
그걸 합성해서 봤어.
어, 그, 맞아, 맞아. <laughs> 맞아. 저거 집 열면 멤버 나왔어.
공사장 인부되네.
진짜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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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째 날에 첫째 날에
그럼 나는 나는 그 목걸이를 가질 이유가 없어. 아, 나, 나, 나 사진
나도 나도 일하다가
누구세요? 네, 얘는, 얘는 열고, 누구세요?
왜 우리 집에
누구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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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면인데.
<laughs> 누구세요?
바로 이제 누구지?
포카만 판다는 거 진짜 웃기네.
여기로 가서 쭉 걸어가면 돼. 아니면 버스 타도 돼.
다정하다. 아니야, 나 걸어갈 거야.
걸어가라고? 이 더위에?
어. 야, 십오 분이 걸어서 십오 분이고 버스 타도 십오 분이던데?
음, 그럼 버스 타야지. 너 이 더위를 견딜 수 있어?
아, 여기로 가면 버스 타는 데는 있나?
중간에 하나 있긴 한데 한 정거장 타, 그러면.
아, 아, 그래?
아니면 저쪽 반대편으로 가서 두 정거장 타는 방법이 있어.
아, 아니야, 이거는 내가 볼게.
저기 있는 거 같아. 곧 도착 하나, 이 분 뒤 도착 하나, 이 분 뒤 거 타면 되겠다.
아, 족밥이지.
저기로.
응? 나는 왜 슬로건 안 줘? 나는 왜 슬로건 안 줘? 아, 슬로건 셀프야? 어, 슬로건 안 써.
Three, two, one. Ta-da! Did your light stick turn red? If the color of your light stick has changed automatically, the change, check if the batteries were inserted correctly and turn it back on. The light stick will be wirelessly controlled during V C Rs and blackouts. Please refrain from touching the buttons on
곰 세 마리가
안 돼, 내 남자 가리지 마.
미친. 짜잔. 기다려. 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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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도 되는데? 어. 기다려봐. 기다려봐.
진짜 너무 갖고 싶다.
근데 솔직히 존나 예쁘긴 함. 어때요? <laughs> 어때요?
뭐가?
<laughs> 기분이 어때요?
어, 스트레스 받아. 제일 좋았던 무대가 뭐예요?
제일 좋았던 무대? 나 어린파.
역시. 역시 그녀는, 그녀는
<laughs> 아, 전 조뺑이 치는 무대 좋아해요. 어, 나 원래 어린파 좋아하니까.
내가 갔었어야 되는데.
플스를 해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
그 다음번에 플스로 가자니까. 우리가 돈이 없냐?
돈은 없는데, 아, 마콘 플스로 갈 거야. 아,
내가 가자 했잖아.
아, 정말 아쉽네.
내가 가자 했잖아.
아, 그때는,
내가 가자고 했잖아.
아, 근데 사실 그런 것도 있어.
내가 가자고 했잖아.
아, 너가 이렇게까지 진심인가 싶긴 했어. 진심이네. 그 눈빛을 보니까.
내가 말했잖아.
근데 플스도 이제 생각해보니까 나쁘지 않다, 않겠다는 생각이 들어. 지금 생각하니까.
아, 스트레스 받아.
아, 아, 럭키 도어 당첨된 썰.
진짜 니는 이번 연도는 진짜 보넥도 입덕하라고 하는 그거야.
그 판을 깔아줬어, 지금. 예, 보넥도 입덕 안 하면 안 돼, 지금.
그래, 너 안 돼.
그니까, 나, 너 나 원더워 해야 돼.
어, 너 원더, 원더 누나를 심장수로 왔거든요.
지금 심장 맞았거든. 지금. 좆됐다. 원더워됨.
너 원더 됐어.
그니까. 신기했어. 그, 그니까 그런 걸 당첨된 게 신기했어. 이런 거 당첨된, 당첨운이 워낙 없는 사람이라.
응.
전적. 세븐틴 오, 올 공연 다 디노만 뽑은 전적. <laughs> 내 자리가 일 층 실질 일 열이었잖아. 뭐 메리트가 있었냐고 물어보면은 전혀 없었고요.
그냥, 그냥, 그냥 무대 보기 좋았다.
<laughs> 어, 일 열. 어, 어, 전혀 없었고요. 음.
근데 발로코는 어쩔 수 없어.
난 사실 토로코를 돌 줄 알았거든.
나,
근데 그래도 토로코를 돌면 아무리 일 층 일 열이어도, 그러니까 이 층을 돌아도 높으니까, 토로코 자체가 높으니까 대가리 정도는 보이잖아. 그러니까 발로코를 돌면 안 보이잖아, 그냥.
맞아.
근데 그 발로코를 돈 것도 이 층도 멤버 전원이 돈 게 아니야. 그래서 되게 이럴 거면 왜 돌지라는 생각이 들긴 했어.
근데 발로코가 어쩔 수 없어.
응응.
발로코를 돌면 멤버가 없거나 좀 늦게 오는 구역이나 이런 거는 말을 뜰 수밖에 없어.
응응응. 응. 응응. 아, 아 근데 그냥 성우만 돌았을걸? 거기?
그러니까 그렇게 말을 뜰 수밖에 없어.
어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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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모든 어떤 곳에서 해도.
아, 원래 그 직전 체조에서 봤던 콘서트가 에이티즈 그 돌출 무대 그렇게 뽑아놓는 거여가지고 더 그렇게 내가 느낀 걸 수도 있어. 그, 왜냐면 그때는 일 층이 게이득이었거든.
맞아. 그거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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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입해서 키스가 키스, 키스 가능.
어. 내자, 어. 키스 가능. 진짜 키스 가능. 어, 어. 아, 그래서 약간 나중에 이런 데를 돌더라면, 돌려면 그냥 그 돌돌출 빼서 그렇게 해서 거기 한번 돌아주고 토로코를 돌아주면 좋겠어. 그냥 발로코 돌지 말고.
발로코도 기특해.
아, 기특해. 기특한데 왜냐면 발로코를 돌면 너무 개판돼.
다음에 나랑 플스를 가자고.
그러니까 플스를 가야겠어.
플스를 가자고 내가 제안한다. 나 진짜 성우 너무 보고 싶었어.
어.
내가 진짜 성우를 너무너무 보고 싶었어. 나 어제 꿈에 성우 나왔다니까?
응. 이게 진짜 순정이야.
뭐가 순정이야.
준, 존나 순정 마초야. <laughs> 세상님 원더 브이로그 본다고 했으니까 <laughs> 내 수줍은 고백 받아줄래? 짝사랑임 오해도.
아, 존나 웃겨.
태산아 사랑해 짝사랑임 오해도.
아, 존나 웃겨, 진짜. 난 여기서 안 말하고 싶어.
<laughs> 시댁 나만 나만 바보 됐네. <laughs> 나만 순덕됐네.
아, 졸라 웃겨.
아 진짜.
나 여기서 안 말하고 싶어.
아 아무튼 재밌었어.
아, 스트레스 받아.
아무튼 다음에 콘서트를 하면 플스를 <laughs> 당첨 안 되면 무조건 플스다.
그래, 플스 가자고, 플스 가자고.
야 플스도 좋은 점이 뭔지 알아? 지류 티켓도 줘.
우리에게 남은 건, 오!
돈밖에 없어? 내 광공이네. 아무튼 재밌었어요. 이제 원더가 된 두 여자의 얘기만 남았네.
상혁이.
와 대박.
상혁. 어, 하트 예쁘게 나오니? 예쁘게 나와야 되는데.
어 순정 원더 브이로그라고 명시할 테니까 이상혁도 꼭 이걸 보길.
이렇게? 아, 너무 못생겼어, 하트가 이게 낫다.
어. 그 원더 브이로그 할 테니까 이상혁도 꼭 보길.
깍! <laughs>